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 차호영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어저께 보호예수 물량 나왔고 음봉 형성했고 그리고 오늘 양봉 나왔죠. 우리는 여기 안에서 천천히 매수 들어가면 된다라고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좀 기다려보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긍정적인 이슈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일단 노바백스 백신 더블유에이치오, 그러니까 여기서 긴급사용 등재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는 것 같죠. 왜냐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이 노바백스 위탁 생산을 할 거고요. 우리나라 계약이 되어 있는 게 사천만 dose인데 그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할 거기 때문이거든요. 일단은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아스트라제네카보다 마진율이 높고 가격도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스트라제네카 하나에서 나오는 매출보다는 더 큰 매출을 노바백스에서 위탁 생산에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은 얘네가 오월달, 유월달에 어차피 그 미국이라든지 유럽에다가 뭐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벌써 지금 구월이죠. 두 번이나 미뤄지면서 지금까지 끌고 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뭐 긴급사용 등재 신청을 했는데 그게 오케이 사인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미국이라든지 유럽에서는 조금 더 수월하게 사용 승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이번 연도 그 만약에 어 빠르면 시월달 또는 그때쯤에 이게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십일월달 정도 되면은 미국이랑 유럽에서도 어떻게 승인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십이월달에 생산이 된다라고 하면 사 분기 매출로 잡힐 가능성이 있죠. 빠르면은 뭐 느려도 내년 일 분기에는 매출이 좀 잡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또 시월달에 시월달이라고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백신이라든지 치료제 관련해서 임상 결과 발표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까지 한 번도 지켜진 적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월이라는 키워드 안에다가 너무 잡혀있지 말고 조금 더 지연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시월 이후로 십일월 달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고 십이월 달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자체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서 일 이상 중간 결과 발표가 공개가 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일상에 대한 중간 결과 발표는 나왔고요. 이상에 대한 중간 결과 발표다라고 우리가 좀, 어, 파악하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일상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삼상 승인 신청이 바로 나왔고요. 이상은 일상보다는 조금 더 지, 뭐라 그럴까요? 어, 조금 더, 음, 연구를 많이 했던 부분이고 조금 더 많은 사람을 가지고 연, 그 투입을 했던 부분이다 보니까 어떻게 연구 결과가 나올지, 결과가 어떻게 변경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나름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시월달, 십일월달에 봤을 때 상승 모멘텀으로 이 임상 이상 중간 결과 발표의 긍정성, 이걸 기대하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올해 상반기에 임상 일, 이상 시험에서 우수한 안정성과 효과성 확인을 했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임상 삼 상에 돌입을 했죠. 회복기 환자 그 표준 혈청보다 다섯 배에서 여섯 배 높은 중화항체를 보이면서 선도 백신과 동등한 수준이 아닐까 싶다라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일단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에서 시월 이후 협의를 통해서 자세한 자료를 공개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어요. 뭐 시월달 안으로 나와준다라고 하면 더 좋기는 하겠죠. 뭐 델타라든지 베타 등 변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마스터 세포주까지 만들었다라고 하니까 어, 순차적으로 변이 임상에 진입을 하면서 인플루엔자 어, 바이러스 백신처럼 만들겠다라고 좀 강조를 했거든요. 만약에 이대로만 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 우리나라에도 어마어마하게 뭐 수혜를 주겠지만은 SK바이오사이언스 기업 자체에서도 어마어마하게 돈을 끌어모을 것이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부분, 뭐 비교 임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이 비교 임상에 대해서 더블유에이치오라든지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 오케이 사인이 나온 적은 없기 때문에 과연 이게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반도체를 가지고 가갖고 미국이랑 어떻게 협상을 하는지, 우리나라 정부가 미국과 유럽과 더블유에이치오의 어떠한 협상력을 가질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내년 삼월달, 사월달 얘기인 거고, 지금 당장에서는 임상 이상의 결과 발표가 시월달, 십일월달에 나올 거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은 풀렸고 단기 악재는 해소가 됐으니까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준비가 되어 있다. 단기적으로 임상 이상, 거기에 노바백스 이렇게까지만 봐주시더라도 충분히 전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양봉의 모습은 형성이 될 것이다. 그런 상승폭은 나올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다만 조금 기간적인 조정이 또 필요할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결국은 우리는 이 박스권 안에서 기다렸다가 잡아 들어가면은 결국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양봉 하나가 나오기는 했는데 얘가 뭐 추세를 확 돌릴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기서 조정이 나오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양봉의 모습이 형성이 되든 그거는 좀 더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은 요 구간이면은 어느 정도 물량은 한 반 정도 또는 삼분의 일 정도는 정리하면서 물량 좀 가볍게 가지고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방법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놀러 오시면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그림으로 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요거 좀 확인하시면 어렵지 않게 쉬울 거예요. 쉽게 카톡 친구 추가가 가능할 거고요. 친구 추가가 되어 있어야지 저희가 좀 준비했던 혜택들을 다 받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친구 추가하시고요. 저희가 드리는 혜택들 중에 하나가 그 삼 분 허브리핑이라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이제 영상 촬영해서 영상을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카톡으로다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는 요런 거를 다 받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된다? 카톡 친구를 추가를 먼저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삼 분 허브리핑에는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재료 브리핑 또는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는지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신다라고 하면 당장 지금 시장에서 소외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다. 이게 한 차례만 딱 보내드리는 영상이 아니라 꾸준하게 업데이트해서 보내드리는 영상이다 보니까 꾸준히 받아보시면은 충분히 매매하시는데 또는 이 시장을 좀 확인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휴켐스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매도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 주주님들이, 저희 허브경제TV 회원님들이 이런 식으로 인증샷을 보내주셨네요. 이 인증샷 저희가 여기서 다 뭐 정리해 올려놨으니까 요거 구경 한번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뭐 시간이 아깝지는 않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언제든지 아, 이 매매 스타일 나랑 맞는다, 나랑 궁합이 맞을 것 같아, 그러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카톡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저희한테 바로 문의를 남겨주시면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짤막하게 마치도록 할게요. 어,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음, 다음 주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